안녕하세요. 덴키 소통 마케터 성애입니다. 오늘은 교정 임상, 실습, 상담까지 원스탭으로 알려드리는 한아름 강사님의 치아 교정 뇌새김 완성 그 교육 현장으로 함께 가볼까 합니다. 따라가 볼까요? 덴키 교정 임상 강사이신 한아름 강사님이신데요. 지금은 실습하기 전 임상 이론과 상담에 대해서 강의 중인 것 같아요. 수강생들의 집중도가 뿜뿜 올라가고 있는데요. 곧 실습 현장을 둘러볼까 해요. 함께 따라와 보세요.
그다음 아이고 같은 방향으로 놓고 일단은 여기까지는 저희 병원 스타일이에요. 근데 대부분 병원들이 이렇게 하면 시간이 오래
핑크타는 거 아니야?
악고 하악인데 너무 치아 이렇게 설측으로 경사져 있거나 좁고 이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똑같이 들어와요. 그냥 똑같이 감아서 이거 감고 나서 그 후 위치만 정리 한 번 더 해주면 되죠.
한아름 강사와 함께하는 치아 교정 뇌새김 완성. 아래 해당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너무너무 좋은 강의라고 하네요. 잊지 말고 함께해요. 이상 한국의료경영교육협회에서 주관하는 강의였습니다.